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놓치기 쉬운 중요한 주제 면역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실 면역력이라는 것은 단순히 병에 걸리지 않는 힘을 넘어 우리 몸의 전반적인 활력과 건강 상태를 좌우하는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쉽게 피곤함을 느끼거나 잔병치레가 잦을 때, 혹은 계절이 바뀌는 시점마다 감기에 자주 걸릴 때, 그것은 단순히 체력이 떨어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인 면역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면역력을 높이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의학적으로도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식습관, 특히 과일 섭취가 큰 역할을 한다는 점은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과일 속에 들어있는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항산화 성분들이 우리 몸의 세포를 지켜주고 면역 체계가 정상적으로 기능하도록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면역력을 높이는 과일 믹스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긴 시간을 함께하면서 어떤 과일들이 면역력에 도움이 되는지, 또 그 과일들을 어떻게 섞어 먹으면 더 큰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면역력을 높이는 대표적인 과일 중 하나는 오렌지입니다. 오렌지 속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는 우리 몸에서 면역세포가 제대로 작동하도록 돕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바이러스와 세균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오렌지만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다른 과일과 함께 조합했을 때 훨씬 강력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좋은 조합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키위입니다. 키위 또한 비타민C 함량이 매우 높은 과일로 알려져 있고, 특히 녹색 키위뿐 아니라 골드 키위는 맛이 달콤하고 영양소가 다양하기 때문에 오렌지와 함께 섭취하면 상큼하면서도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조합이 됩니다. 이 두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단순히 비타민C만 보충하는 것이 아니라 엽산과 식이섬유까지 고르게 섭취할 수 있어 우리 몸의 소화기 건강까지 챙기면서 면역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고 싶은 과일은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면역 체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방어해줍니다. 그래서 블루베리를 오렌지나 키위 같은 비타민C 풍부한 과일과 함께 섭취하면 면역 강화와 함께 노화 방지 효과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에서도 하루 한 컵 분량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감기 발생률이 낮았다는 결과가 발표된 바 있습니다.
여기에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과일이 바로 파파야입니다. 파파야는 열대 과일로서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생소할 수 있지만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소화를 돕는 파파인 효소까지 들어있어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장 건강은 곧 면역력과 직결되기 때문에 파파야를 믹스에 포함하면 우리 몸의 방어선을 훨씬 튼튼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장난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재미있는 연구 결과가 하나 있습니다. 한 실험에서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누고 한 그룹은 매일 비타민C 보충제를 먹게 했고 다른 그룹은 오렌지, 키위, 파파야, 블루베리 같은 신선한 과일을 직접 먹게 했습니다. 몇 주 후 결과를 확인해 보니 흥미롭게도 과일을 직접 먹은 그룹이 보충제만 먹은 그룹보다 피로 회복 속도가 더 빠르고 감기 증상 발생률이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과일에는 단순히 비타민C만 있는 것이 아니라 플라보노이드, 식이섬유, 천연 효소 같은 다양한 보조 성분들이 함께 작용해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말씀드립니다. 보충제도 필요할 수 있지만 가능하다면 자연 그대로의 과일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다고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종종 청중분들이 묻습니다. 선생님, 그렇다면 과일은 언제 먹는 것이 가장 좋나요? 하고요. 이에 대해서는 여러 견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과일은 공복에 먹을 때 영양소 흡수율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소화가 약한 분들이나 위산, 역류가 있는 분들은 오히려 공복에 먹었을 때 속이 불편할 수 있으니 이럴 경우에는 식사 후 디저트처럼 가볍게 섭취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여러분께 실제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면역력 강화 과일 믹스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렌지 반 개, 키위 한 개, 블루베리 한 줌, 파파야 한 컵 분량을 준비하셔서 믹서기에 넣고 갈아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면역력 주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꿀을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맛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항균 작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같은 재료를 잘라서 요거트와 함께 곁들이는 것입니다. 요거트 속 유산균과 과일 속 항산화 성분이 만나면 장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두 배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여러분, 혹시 과일을 먹을 때 껍질을 다 벗기시나요? 사실 키위나 포도의 껍질에는 면역을 돕는 폴리페놀과 식이섬유가 풍부하기 때문에 잘 세척해서 드시면 껍질째 먹는 것이 더 좋습니다. 단, 농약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유기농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쯤 되면 아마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 이거 매일 챙겨 먹으려면 번거롭지 않을까 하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팁은 미리 과일을 잘라서 냉동 보관해 두는 것입니다. 냉동한 과일도 대부분의 영양소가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에 언제든 꺼내서 갈아 마시면 간편하게 면역력 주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저는 실제로 아침에 시간이 없을 때 냉동해둔 오렌지, 블루베리, 파파야를 꺼내서 요거트 위에 얹어 먹곤 합니다. 이렇게 먹으면 하루를 상쾌하게 시작할 수 있고 에너지도 충분히 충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면역력을 강화하는 일은 단순히 병을 예방하는 차원을 넘어 삶의 질을 높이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습관입니다. 과일은 우리 몸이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순수한 영양제이자 면역력 강화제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오렌지, 키위, 블루베리, 파파야 같은 면역력 강화 과일 믹스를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강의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점은 면역력이라는 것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꾸준히 관리해야 하고 특히 음식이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는 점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운 이 과일 믹스를 생활 속에서 실천한다면 감기 같은 작은 질환뿐만 아니라 큰 질병을 예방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면역력 챙김으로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